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일단 뭐 장난감이나 카드 컨텐츠는 아니고, 이거 유튜브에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다들 한번 해보셨다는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와, 사이코패스 테스트. 이 게임은 다소 과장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재미로만 즐겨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반 검사가 있고 미니게임 모드가 있고 무서운 사이코패스 테스트, 특이한 사이코패스 테스트가 있습니다. 일반 검사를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부터 일반 사이코패스 검사를 시작합니다. 모든 항목은 꾸밈없이 본인이 느끼는 대로 선택을 해주세요. PCLR 검사를 인용해 응용을 한 이 검사는 비교적 높은 정확성을 자랑합니다. 무서운데? 자, 말솜씨가 유창한가요? 모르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은 상상을 초월하나요? 무슨 능력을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 자극적인 것에 민감한가요? 그렇죠. 거짓말을 들켜도 아무렇지 않나요? 그것은 아니죠. 성공을 위해 속삭임이 필요하다. 그렇다. 남들에게 상처 주는 것에 아무렇지도 않나요? 아니요. 감정의 기복이 매우 심하다고 생각하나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공감할 수 없을 때가 자주 있나요? 아니요. 친구들에게 아무렇지 않게 돈을 빌리나요? 아무렇지 않은 일에도 쉽게 흥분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문란한 생활을 즐기고 싶나요? 저는 문란한 생활을 즐기고 있진 <laughs> 않습니다. 한 번쯤은. 어릴 때부터 범죄를 저질렀나요? 아니요. 계획이나 목표가 자주 바뀌나요? 그렇죠. 무계획으로 행동하는 편인가요? 그렇죠. 맡은 일에 책임을 지고 싶지 않나요? 그건 아니죠. 항상 핑계를 입에 달고 사나요? 그런 것 같은데. 연애나 인간관계가 짧게 끝나는 편인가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반사회적인 행위가 하고 싶을 때가 있나요? 아니요. 가석방, 보호관찰, 정학 등의 조치를 받은 적이 있나요? 아니요. 지나가는 사람을 보고 무의식적으로 살인 충동을 느낀 적... 이거 누르면 무조건 사이코패스일 것 같은데? 아니요. 제발 제발! 결과 보기. 당신은 20에서 25에서 50% 사이코패스입니다. 사이코패스라는 거 아니라는 거야. 당신은 사이코패스일 확률이 조금 있... 타인의 감정에 공감을 꽤 합니다. 맞죠? 죄책감을 느끼며 반성하죠. 책임감이 있으며 맡은 일을 합니다. 맞죠? 순간적인 감정을 나름 컨트롤합니다. 근데 사이코패스라니.
마이쮸.
자, 그러면 이어서 본격적으로 무서운 테스트 아니면 특이한 사이코패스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모드, 공포 모드, 귀여운 모드가 있는데 저는 이왕이면 귀여운 모드를 하고 싶긴 한데 공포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모드.
동공을 따라가래요. 자, 시작. 당신은 사이코패스입니까? 아니요. 친구란 어떤 존재일까요? 있으면 좋고 없으면 굳이? 도움이 되는 가치 있는 존재. 좋아하는 영화 장르가 어떻게 되나요? 액션? 귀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기르던 강아지가 죽었어요. 어떤 기분이 운명이... 아! 공포모드 성공하려면 그냥 막 눌러야 돼. 맞죠? 막 눌러볼게요 한번. 그냥 안 보고 막 누르겠습니다. 이거 성공하려면 읽으면 안 돼. 아니요. 자, <laughs> 일단 보이는 대로 그냥 막 눌렀는데 나름 잘 누른 것 같아요. 맞죠? 1시험이 끝났습니다. 2시험을 보기 위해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뭔가 웃고 있는 것 같지만 입은 웃고 있지 않아. 맞죠? 약간 울고 있는 것 같은데 슬픔. 자, 이거는 눈은 찢어졌는데 난데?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슬픔. 이거는 뭐죠? 눈을 땡그랗게 뜨고 <laughs> 고통? 고통? 자, 이 시험이 끝났습니다. 제3시험을 보기 위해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소리를 듣고 어떤 기분이 드는지 알려주세요. 아, 잠깐만. 아니지. 이건 돈 나가는 소리 아니야? 돈 나가면 우울하지. 소리를 듣고 어떤 기분이 드는지 알려주세요. 오! 아니, 이거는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를 짜릿함을 누르는 사람이 있나? 여기 옆에는 기쁨입니다. 기쁨. <laughs> 오, 소름. 와, 이거는 거의 무조건 공포인데? 아무도 없는데 복도에서 걸음소리가 들리는 약간 그런 느낌? 모든 시험이 끝났습니다. 시뮬레이션 시작. 앞에 무언가 지나갔습니다. 무엇일까요? 지금 밤인 것 같고 나무가 이렇게 촘촘히 틈틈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공원 같은 곳인 것 같아요. 귀신? 결과 보기. 정상이래요. 와우! 자, 그리고 보면은 미니게임이 있는데 미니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모드 귀신의 집 새 게임.
이게 뭐야? 일단 락커에 숨기. 오, 뭐야? 환풍구 타기. 와. 오, 저 앞에 뭐야? 발전기 돌리기. 경계하기. 뭐야? 뭐야? 뭐가 있는데? 아, 발전기를 돌리면 이거 에너지가 차는구나. 숨기. 엿보기. 아무도 없죠? 엿보기. 아! 아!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첫 번째 날. 라카의 숨기. 나가기. 잠금 확인. 환풍구. 환풍구 타주고 일단 발전기를 좀 돌려야 돼. 맞죠? 발전기 충분하게 돌려놓고 돌아가고 숨기. 엿보면 안 돼. 나가기. 오, 환풍구 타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잠금 확인하기. 돌아가기. 락커에 숨기. 나가기. 오, 락커에 숨기. 오! 아! 아니, 숨어 있는데. 마지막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무섭네. 자, 일단은 환풍구. 환풍구. 발전기 돌리고 돌아가기. 오, 소리 들려. 뭐야? 숨기. 나가기. 숨기. 나가기. 환풍구. 빨리빨리 해야 돼. 잠금 확인. 돌아가기. 환풍구. 발전기. 경계.
돌아가기. 경계. 돌아가기. 돌아가기. 환풍구. 환풍구. <laughs> 저기 숨으면 또 나올 거 아니야 또. 맞아. 환풍구. 환풍구. 발전기. 경계. 아니 뭐가 나온 거 같은데? 오, 뭐가 나온 거 같은데? 돌아가기. 숨기. 엿보기. 몸숨기. 나가기. 숨기. 나가기. 환풍구. 락커의 숨기. 나가기. 락커의 숨기. 나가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숨기, 나가기, 숨기, 나가기, 숨기, 나가기, 발전기 돌리기. 경계. 돌아가기. 경계. 돌아가기. 경계. 돌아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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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기, 나가기, 숨기, 나가기, 숨기, 나가기. 환풍구. <laughs> 오, 3분 버텼어. 락커 숨기, 나가기, 락커 숨기, 나가기. 잠금. 돌아가기. 환풍구. 오, 환풍구 살았어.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마이쮸.
오늘의 결론. 장덕대는 사이코가 아닌 걸로. 이 뭔? 자, 재밌는 컨텐츠 댓글로 추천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이코가 아니었습니다.